4월달에 심어가지고 이렇게 우거진 고사리밭입니다. 1년차 고사리밭이고요. 중간중간에 또 풀이 올라온 거 있잖아요. 이런 거요. 이런 건 손으로 뽑아주시면 됩니다. 고사리밭에는 또 풀이 없어야 되고요. 배수로 쪽에 저쪽에 풀 난 것은 예초기로 한번, 예초기로 저렇게 제가 예초기로 한번 밀어줬어요. 저쪽에 예초기로 쳐주면 되고요. 풀이 많이 났으면 제초제로 한번 뿌려주시면은 풀이 안 납니다. 그래서 손으로 뽑아줄 거 있는 거 뽑아줘야 돼요. 가을에 잠시만 한 시간만 관리해 주시면 금방 풀이 없어요. 근데 조금 조금씩 관리하는 게 포인트예요. 한꺼번에 몰아가지고 하면은 만약에 풀하고 고사리하고 엉켜 있을 경우는 예초기로 쳐야 돼요. 풀씨가 또 맺히니까 가을에는 예초기로 치는 게 좋습니다. 지금 추석 전에 고사리밭 관리하는 중입니다. 감사합니다.